제가 오늘 일찍 나오려고 했는데 너무 못 일어날까 봐 긴장해가지고 늦게 일어났어요. <laughs> 알람을 못 듣고 두 번째 알람에 일어났는데 또 이상하게 그 쓰레기 옮기는 차가 또 불법 주차 차량에 막혀가지고 제 앞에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하고 <laughs> 죄송합니다. 네. 음, 오늘 말씀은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에 대한 말씀이에요. 우리는 모두가 지식이 있는 줄로 압니다. 지식이 있, 있는 사람들. 그리고 지식은 사람을 교만하게 하고 사랑은 모두를 이롭게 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식과 또 사랑이 이렇게 두 가지 개념을 제시하고 계세요. 두 가지 다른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식은 사람을 교만하게 하고 사랑은 이롭다. 지식은 어, 완전하지 않고 사랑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 절에 보면 만일 누가 무엇을 안다고 자만하면, 무엇을 안다고 자만하는 사람이 바로 앞에서 말한 지식이 있는 사람 또 교만한 사람을 말씀하고 계세요. 그는 아직도 마땅히 알아야 할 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아직도 마땅히 알아야 할 것, 마땅히 알아야 할 것은 사랑, 사랑을 갖고 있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두를 이롭게 할 수 있는 사람, 두 가지를 또 대비돼서 이렇게 설명하고 계세요. 삼 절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를 알아주십니다. 갑자기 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란 얘기를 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위에랑 똑같이 사랑, 그 사랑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사랑, 모든 사람을 이롭게 하는 그 사랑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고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알아주신다, 하나님이 인정하신다 그런 말이에요. 잠언 팔 장 십칠 절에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이런 말씀이 있죠. 예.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지만 모든 사람을 똑같이 사랑하지는 않으세요. 천국에도 다녀오신 분들이 그 열두 단계의 그 차이가 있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것을 제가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랑 또 순교하신 분들이랑 그런 분들이 똑같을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주님은 주님을 간절히 찾고 사랑하는 사람을 더 사랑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을 간절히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그 사랑에 어, 광도라 그래야 될까요? 빛의 차이처럼 하나님을 간절히 사랑하는 그 차이에 따라서 하나님도 더 사랑하시는 게 있다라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인정받으려면 하나님을 정말 더 사랑해야 된다. 그런 말씀에 사랑으로 인정받아야 된다. 사 절 그러므로 우상에 바쳐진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해 말하자면 세상에 있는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며 신은 하나님 한 분밖에 계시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위에서 말하는 안다고 자만하며, 그래서 또 처음에 지식 이렇게 표현된 거랑 같이 지금 일맥상통하고 있어요. 그래서 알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한 분밖에 안 계시다는 걸 우리가 다 알고 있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다음에 오 절에도 또 육 절에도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믿음의 고백이 있습니다. 하늘이나 땅 위에 신이라 불리는 것들이 있어 많은 신들과 많은 주들이 있으나, 이게 바울의 신앙 고백이 있는 거죠. 신들이라 불리는 것들이 있다. 불리는 것이지 그것은 신이 아니다 이거죠. 그래서 이 로마 시대에 또 그리스 시대에는 수많은 신들을 섬기고 그 신전에서 거기서 나오는 음식들을 먹고 그것들을 팔고 이런 시대이기 때문에 그 신들이 많지만은 그것들은 그냥 불리는 것이지 진짜 신이 아니다 이런 말이죠. 우리에게는 오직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실 뿐입니다. 만물이 그분으로부터 왔고 우리도 그분을 위해서 있습니다. 이, 이 요절 하나에 우리가 어, 어, 존재하는 이유가 나와 있죠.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왔고 또 하나님을 위해서 창조된 자들인 거죠. 우리가 왜 이 힘든 세상을 살아야 하나? 하나님이 우리를 이 자리에 있게 하시고 이 시대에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시기 때문이죠. 또 한 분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니 만물이 그분으로 인해서 존재하고 우리도 그분으로 인해 살아갑니다. 네, 하나님과 예수님, 성령님은 같은 분이기 때문에 그분으로 인해서 우리가 존재한다는 존재 의미를 다시 한번 확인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어, 알지 못하는 꿈을 위해 또 자기의 인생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또 자녀를 위해서 뭐 돈을 위해서 성공을 위해서 살아가지만은 우리는 살아있는 목표가 분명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를 위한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각자를 위해서 어, 준비하신 꿈, 그 꿈을 이루어가는 삶이 돼야 되고요. 크게는. 그리고 그 꿈을 이루는 오늘 하루, 그 꿈에 가까이 가는 오늘 하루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세상 사람들은 어떤 먼 데 있는 목표를 가지고 그 목표를 이루기까지 어, 기다리는 시간들은 무가치한 시간, 힘든 시간, 어려운 시간, 고난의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살지 모르겠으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먼데 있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시간도 중요한 시간이지만 오늘 하루 그 꿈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오늘 하루도 굉장히 중요하고 가치 있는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존재 목표를, 존재 이유를 분명히 하고 살아갈 때 우리가 참 인생의 가치를 누릴 수 있는 거죠. 칠 절에 다시 돌아와서 <clears throat> 모든 사람에게 지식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지식은 바로 앞에 말한 이 신앙 고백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 분밖에 안 계시고 모든 신들은 신이 아니고 유일한 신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이 지식. 그런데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도 우상 숭배하는 습관에 젖어 있어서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을 때 정말 우상의 것이라고 생각하고 먹음으로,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이런 지식이 어, 좀 명확하지가 않아서 어떤 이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이제 개종한 사람들인 거죠. 우상 숭배하다가 신전에서 이렇게 신 섬기다가 하나님을 믿게 된 거죠. 그래서 믿게 됐는데 그 습관이 아직도 남아 있어서 이제 우상의 음식을 먹을 때 그것이 어, 편안하지가 않고 양심의 가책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우상에 대한 믿음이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어, 전능하신 분이다라는 분명한 믿음 고백 하에 음식을 먹으면 팔 절에 보면은 우리가 먹지 않는다 해도 해로울 것이 없고 먹는다 해도 이로울 것이 없다. 즉 신전에서 나온 음식이 그 당시에는 너무나 많이 통용됐기 때문에 그, 그 고기를 먹지 않고 다른 고기만 먹기는 굉장히 힘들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시장에서 사는 고기가 신전에서 제사드렸던 고기인 경우, 일부 매우 아주 높은 부유층들만 따로 고기를 사서 먹었다 그러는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음식들을 먹, 먹을 때 어, 하나님 한 분만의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는 그것이 영적으로 나를 힘들게 하지도 않고 뭐 더하게 하지도 않고 그냥 단지 고기일 뿐이라는 거죠. 단지 음식일 뿐인데, 근데 이제 어떤 이들, 이런 하나님께 대한 믿음 또 우상에 대한 생각이 명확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마음에 좀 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의 이 자유, 여러분의 자유라는 건 이런 신앙 고백이 명확한 사람들, 지식이 있는 사람들, 교회의 리더들, 그런 사람들은 이거 먹는다고 뭐 해가 될 것도 없고 안 먹는다고 뭐 도움 될 것도 없고 난 그냥 담대하게 이걸 먹어 하면서 먹지만, 내가 먹는 그런 행위 때문에 교회에 처음 나오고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초신자 성도들이 그거를 볼 때 어, 저 어, 권사님도 드시네, 어, 저 집사님도 먹네 하면서 나도 따라 먹었을 때 그것이 이 사람에게는 어, 근데 그런 우상들이 나한테 또 안 좋은 영향력을 주면 어떡하지? 하고 이렇게 마음에 근심하게 되고 또 두려워하게 되면은 그것이 그 사람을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처음에 일 절에 이미 결론은 얘기하셨어요. 사랑, 사람을, 어, 지식은 사람을 교만하게 하고 사랑은 모두를 이롭게 합니다. 내가 지식이 있다고 어떤 행동을 하지만 그것이 어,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고 믿음이 연약한 형제 자매를 배려하지 않은 채로 가진 지식이라면, 그런 행동이 나온다면 그런 것은 그냥 단지 교만한 것일 뿐이고 하나님께 어, 인정받을 수 없다는 거죠. 팔 절에 내세워주지 못합니다라는 말은 음, 원어에 드리다 라고 되어 있고 내세우다가 드리다 또 인정받다 라는 뜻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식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인정받고 인정받지 않고 그것은 아니지만 내가 그 행동을 함으로써 믿음이 약한 지체가 나 때문에 걸려 넘어질 어떤 소지가 주어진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어, 기뻐하지 않는 것이라는 거죠. 십이 절에 그 약, 약한 양심에 상처를 주는 것은 그리스도께 죄를 짓는 일입니다. 예, 그래서 어, 약한 양심을 가진 음, 그 성도에게 내가 본을 보였는데 그 본이 그 사람을 힘들게 하고 그 사람의 양심에 가책을 얻게 하고 그런 것이라면 그것은 죄라는 거죠. 그러므로 음식이 내 형제를 넘어지게 한다면 나는 내 형제를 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을 것입니다. 바울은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사람에겐 이 모양으로 저 사람에겐 저 모양으로 자기가 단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그런 어, 열심을 낸다고 고백했잖아요. 그래서 자기의 어떤 행동이 한 영혼을 시험당하게 하고 또 낙심하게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한다면 그것은 자기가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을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 먹는 것보다 어떤 행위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사랑이다. 그래서 나의 어떤 여기 오시는 새벽 제단 쌓으시는 성도분들은 다 교회에서 그래도 집사님, 권사님 이상 교회 리더가 되실 텐데 내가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하는 어떤 행동이 믿음이 약한 사람에게 뭔가 시험거리가 되지는 않는가, 뭔가 넘어질 일을 주지는 않는가, 우리가 각자 오늘 말씀 가운데 생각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사랑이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가장 큰 계명, 그리고 십 계명에도 마찬가지죠. 제일 계명부터 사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계명, 또 오 계명부터 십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는 계명입니다. 우리가, 음, 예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을 받아 이웃을 사랑하는 그 일에 교회 안에서부터 어떤 이렇게 세심한 훈련이 되어 정말 연약한 자들 넘어지지 않게 하는 그런 믿음의 본을 보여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주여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